안녕하세요. 해외선물 나스닥 백 퍼센트의 백 퍼센트입니다. 아, 오늘은 음, 삼각수렴이 뭐요? 후덜덜, 뭐 패턴 모르면 당황합니다. 이렇게 이제 소제목을 붙였는데요. 음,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시간, 지난 시간 이제 영상들을 통해서 제가 처음에 캔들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이평선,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이제 추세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기초교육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제가 이제 주식시장을 접하고 이제 차트와 씨름을 하는 그 십수년간 음, 뭐가 제일 고민이 됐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려웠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어려우면 여러분들도 어려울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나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그렇게 좀 힘들었던 거, 어려웠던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순서적으로 지금 제가 제 딴에는 만들고 있는데, 캔들 이제 시작이죠. 캔들에 대한 공부, 그리고 이평선의 이제 수렴과 확산, 그리고 음, 지지선과 저항선, 그리고 추세선을 이용한 그런 이제 파동을 눈으로 확인하고 또 방향성을 한번 예측해보고, 그리고 이번 시간에 이제 패턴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어, 이게 제목을 보시면 이제 패턴, 그리고 이제 클래시컬 차트 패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고전적인 차트 패턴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어, 기술적 패턴, 기술적 분석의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라는 건, 어, 참 아이러니하게도 어, 과학적 근거나 그리고 뭐 물리적 근거 같은 것은 없습니다. 단지 군중의 심리가 이렇게 작, 작용을 하더라. 그리고 오래전부터 이런 군중의 심리가 작용, 작용한 이 반복성에 대해서 이제 유효하게 거래에 이용이 되더라. 뭐 이런 표현입니다. 어, 제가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제 체계적으로 어디선가 이런 차트라든가 이런 걸 공부할 때가 흔하지 않았어요. 접하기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장에 접근할 때는 이런 걸 뭐 공부하고 어디서 배우고 시작한다는 생각 자체가 좀 없었습니다. 좀 어리, 어리석은 거죠. 뭐 운전을 하나 배우던 뭐 자전거를 하나 배우던 다 배우고 시작을, 자전거를 타려도 배우고 시작해야 되잖아요. 운전을 하려도 운전면허를 따는 과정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한데, 그런 과정을 모두 이제 삭제시키고 당장 뭐 수익을 극대화해서 제가 뭐 돈을 벌어보겠다 이런 이제 욕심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뭐 그렇게 시작을 하니까 뭐 아니나 다를까 뭐 계속 패배하고, 어떨 때는 잘 되다가 어떨 때는 또 안 되고, 어떨 때는 잘 되죠. 이제 초보자의 행운이 따라줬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금 이렇게 저를 회고해 보면, 아, 내가 너무 무턱대고 덤볐구나.
공부가 필요했었는데 그런 부분을 너무 무시했구나, 뭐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도 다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매 뭐 투자를 이제 선택해서 결정하신 분들은 서두르지 마시고, 음, 남이 하는 방법이 이렇대더라 저렇대더라 그래서 너무 무턱대고 따라가지도 마시고, 어, 천천히 공부하시면서, 어, 자기의 원칙과 그런, 그런 매매의 기술을 익히신 후에 천천히 하셔도 주식시장이나 뭐 선물시장 그리고 코인시장은 뭐 절대 멈출 일이 없습니다. 계속 멈출 일 없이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언제 하셔도 돼요. 코인 같은 경우는 뭐 이십사 시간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서두르지 마시고 급한 마음은 좀 한켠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한, 한 걸음 한 걸음 우보천리라는 마음으로, 어, 공부하시다 보면 차트 안에서 가격을 보면서 차트 안에서 그런 답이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날을 위해 오늘 이제 기초 설명 중에서는 요 패턴 정도까지 가면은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보조 지표를 제외한, 그래서 이제 패턴 오늘 말씀드리는데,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시간에 따른 가격 변화의 반복성이라고 써 있습니다. 뭐가 반복이 돼요? 지난 시간에 알아본 파동의 반복성이죠. 파동이란 이렇게 결국에는 이제 숨결이죠. 숨결. 가격의 숨결. 음, 주식 차트는 숨을 쉽니다. 그 숨을 이제 파동이라고도 하고, 저는 이제 숨을 쉰다고 하고, 그 또 파동은 분봉에 따라서 또 그 파동의 결들이 약간씩 달라요. 뭐 짧은 분봉의 파동에 움직이는 그런 폭이라든가, 아, 숨의 크기가 다른 거죠. 큰 봉들, 뭐 일봉, 주봉 내지는 뭐 이백사십 분봉 이런 봉들의 경우 다 숨결이 약간씩 다릅니다. 하지만 작동하는 원리는 같아요. 프랙탈 원리라고 들어보셨죠? 프랙탈 원리 제가 좋아하는데, 프랙탈 원리에서 말하듯이 자연의 모든 것들은 닮아가는 거죠. 뭐. 그렇게 보시고 오늘 패턴 눈에 익히시고, 어, 요런 패턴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이게 뭐 이것도 결정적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마음속에 그림 정도는 딱 가지고 계시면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서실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당황하십니다. 말씀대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제가 제일 당황했던 패턴은 바로 이 flag 패턴입니다. 이 깃발 패턴이라고 하는데, 어, 급격한 상승 후에 나타나는 이 조정 구간이에요. 추세 조정 추세에서 추세 조정 추세죠. 그렇죠? 그럼 이제 급격한 상승이 있는 다음에 조정이 만들어지는데, 아, 요 그림에서 보듯이 고점이 조금씩 낮아져요. 저점도 낮아지고. 그러면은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그림을 우리가 캔들로 실제로 보기 시작하면 아, 점점 빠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저점이 깨질 때, 여기 저점이 깨질 때, 내지는 뭐 여기 저점이 깨질 때 매도를 들어가는 경우들이 아주 흔해요. 제일 이제 속기 쉬운 패턴입니다. 이 패턴이. 그러면 이제 저점이 깨져서 매도를 들어갔는데 이 추세선, 추세선 하단을 치고 바로 급반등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이런 봉들은 주로 이제 짧은 봉들, 이 분, 삼 분, 오 분 이런 봉들에서 자주 이제 출현을 해요. 이 일, 이 분에서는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요, 요 정도 와서 부딪히면은 뭐 오일선, 이 분 봉에서 예를 들면 오일선 내지는 십일선에 부딪히면서 바로 올라가는 경우들이 보여지는데, 이제 봉 개수가 짧다면 속지를 않는데 약간의 봉이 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뭐 횡보하다가 스물스물스물 빠지다 튕긴다든가 이런 경우들. 그리고 아무튼 이 경우 제가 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bull flag라고 해요. 황소죠, 황소. 이제 상승 다음에 조정 다음에 요 추세 상단을 돌파하면 다시 상승으로, 어, 그 추세를 유지해서 이제 확장해 간다. 요 옆에 있는 사진도 보시면 이제 bear flag 돼 있죠. 이건 곰인데 하락, 그냥 뭐 완만한 하락보다는 완만한 하락 중에 급격한 하락이 이루-, 만들어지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렇게 파동을 그려놓은 다음에 다시 하락 추세선을 깨면서 이제 하락 추세가 계속 연장된다, 이런 그림인데 여기서도 많이 속아요. 이제 급격한 하락 위에 반등을 하고 다시 제자리에 이제 밀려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점이 두 개가 생기니까 선 하나 정도 거놓고, 그쵸? 위에도 거놓고 하는데 요런 세 번째 오는 자리, 급할 때는 두 번째에서도 이제 매수 진입을 하게 되죠. 올라가다가 다시 튕겨내리고, 어? 근데 내 자리를 훼손 안 했어? 기다려봅니다. 내 자리 튕겨서 다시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급격하게 빠져버려요. 그래서 요런, 어, 패턴 중에서 이 flag 패턴은 반드시 이해하시고, 방향성이 약간 반대로 꺾여요. 이런 식으로 추세가 진행하는 곳에서 반대로 꺾여 내려가기 때문에 제일 주의하셔야 되고, 어, 매매에서 제일 당황하는 그림입니다. 제가 제목에, 어, 모르면 당황합니다 이렇게 써놨는데 당황스러워요. 당황하면 우리가, 어, 동공이 확장되고 또 우리의 시선은 한 곳에 이렇게 모여서 초점이 좁아지죠. 그러면은 초점이 좁아지면서 몸이 막 굳어갑니다. 그럼 막 마우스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가 막 아플 정도로 부들부들 떨게 되는데, 이거 다 제 경험이에요. 예전에. 요즘도 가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우리가 당황하면 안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편안한 매매하셔라, 기다리는 매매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당황하면은 저희가 시장을 보는 눈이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나무 가지만 보는 거죠. 숲을 보는 건 둘째치고 이건 뭐 나무도 못 보고 나무 가지 끝에 이파리만 바라보게 되는 상황들이 자꾸 벌어져요. 가격만 본다는 표현이죠. 그래서 제 경험이 그랬어요. 그래서 어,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어, 그런 경험 굳이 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공부를 좀 하고 눈에 익히고 편안한 매매에 임하셔라. 그러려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flag 금방 말씀드렸죠. 추세 이후 횡보 구간. 네, 파동이 이렇게 횡보, 횡보. 수렴이에요. 왜 수렴이냐면 그림은 이렇지만 이 안에 이제 이평선이 따라 올라옵니다. 이평선이 따라 올라와서 여기서 또 모이게 돼요. 자연스럽게 모이면 거기서 다시 이평선을 꺾고 올라가는 S자로 꺾고 올라갑니다. 여기도 수렴. 그쵸? 수렴하면서 이평선을 이렇게 모아서 다시 내려가는 그런 시간들을 갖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페넌트 돼 있는데, 이제 삼각수렴, 삼각형으로 이렇게 수렴을 하죠. 이런 경우들은 그래도 덜 속아요. 음, 그리고 옆에 ascending tri, triangle, 이거 삼각수렴, 삼각형 정확히 만들어지죠. 어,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낮춰갑니다. 추세선을 그리실 때 가장 유리한 것들은 이제 지지, 지지선이나 저항선을 함께 그리시면 고점이 낮아지는 거를 시각적으로, 그리고 저점이 높아지는 걸 시각적으로 판단하실 수 있어요. 어, 좀 매매를 하시고 공부를 좀 하시다 보면 그런 뭐 지지선이 자동으로 펼쳐지게 뭐 봉 열 개 내지는 뭐 열두 개, 스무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그런 수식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펼쳐지게 하면 시각적으로 보는데 좀 편리해지죠. 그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수렴이 되면 어느 방향이 힘을 모았으니까, 이평선을 모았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느 방향이든지 이제 튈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중립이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왜냐하면 고점과 저점이 같이 이제 낮아지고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아, 이게 페넌트고요. 그 옆에 이제 ascending triangle 이렇게 돼 있는데, ascending은 말 그대로 이제 상승 추세에서 만들어지는, 아, 여기 이거 이 패턴도 좀 가끔 속을만 해요. 어, 저항선을 만들어 놓고 저항이 계속 부딪힙니다. 여기 뭐 한 번, 두 번이지만 뭐 실질적으로는 뭐 세 번, 네 번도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힌트가 좀 나옵니다. 그럼 고점을 돌파하고 나갈 때 추세 방향을 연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 descending triangle, 이제 이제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에서의 조정, 그죠? 이평선을 또 수렴하고 가던 방향 계속 간다. 어, 이 패턴의 특징은 지지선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지를 하고 고점은 낮춰가다가 결국엔 지지를 돌파, 아래로 훼손하면서 이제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에요.
음, 이름이 좀 어려워요. Symmetrical triangle. 이런 경우도 이제 상승 추세에서 고점 저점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거는 이제 이전에서 봤던 그런 패턴이랑 유사하죠. 이건 반드시 뭐 상승으로 간다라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중립적입니다. 요 선을 빼버리면 음, 좀 전에 보신 그런 이제 페넌트 패턴이랑 같, 같은 모양이죠. 근데 이제 이름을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래를 깨고 내려가면 이제 반대로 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그림만큼은 반드시 상향은 아니다. 요걸 깨고 올라갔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림은 이렇지만 사실 이대로 바로 가진 않습니다. 올라가서 바로 한 번 더 튕겨요. 추세 상단을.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우리가 어, 매수를 진입하는 시점이 가장 안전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징 웨지 이렇게 써 있는데, 요거는 이제 상승 쐐기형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쐐기를 박는다 이런 표현인데, 상승장의 끝에 가면 이제 상승에 대한 에너지 그리고를 많이 썼기 때문에 점점 점점 그 상승에 대한 힘이 약해집니다. 그럼 이제 힘겨운 상승 끝에 요 추세선을 깨고 이제는 하락이 시작되는 거죠. 요 부분도 이제 수렴의 과정이에요. 수렴의 과정, 수렴의 과정, 파동, 큰 파동이 이제 작은 파동, 점점 작은 파동이 만들어지다가 하단 추세선을 깨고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하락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리고 어, 그 옆에는 이제 폴링 웨지, 이거는 이제 하락 추세 안에서의 그런, 그런 수렴 후 다시 이제 상승으로 전환하는, 요건 상승 전환, 상승 전환 폴링 웨지, 그리고 라이징 웨지는 이제 하락 전환, 상승 쐐기형, 하락 쐐기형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음, 모든 것들이 이렇게 파동의 연속이에요. 파동의 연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파동이 연속되는데 그 연속되는 파동의 모양들이 이렇게 특이하게 전통적으로 만들어지는 모습들을 지금 하나하나 살펴보고 계시는 겁니다. 아, 요거 보시면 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double top이라고 되는데 쌍고라고 우리 많이 표현하죠. M자, M자 패턴. 그리고 또 반대의 경우는 W, 요건 이제 double bottom이라고 해서 쌍바닥 패턴이다 이렇게 표현들 하는데, 두 개의 고점을 만들고, 그쵸? 음, 두 개의 고점에서 이제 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밀릴 때 직전 고점과의 사이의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이렇게 하락 전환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어, double bottom 반대이죠. 이제 하락선에서 이제 두 번의 저점을 찍고 올라갈 경우. 그리고 head and shoulder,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머리 어깨, 머리 어깨 패턴. 머리 어깨 패턴인데 고점을 한번 만들고 더 큰 고점을 만들었으나 다음에 밀려서 저점은 훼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직전 고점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전전 고점 사이에서 밀려 내려와 저점이 만들어진 지지선을 깨고 내려갈 때 이제 하락 패턴이 만들어진다. 어, 많이 나오는 그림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역 head and shoulder, 이제 하락 패턴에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절반을 그리면 이제 짝궁뎅이 패턴이다. 이 부분만 보고.
요거 좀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 그런 패턴이에요. 뭐 분봉에서 보시면 많이 보이죠. 이 분, 오 분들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짝궁뎅이 패턴들은. 어, 왼쪽부터 보면 이제 역 헤드 앤 숄더의 그림 이렇게 보이고요. 또 반만 쪽에서 보면 짝궁뎅이 이렇게 매매 응용하셔도 됩니다. 다 N자예요, 결국에는. 그렇죠? N자의 변형들입니다. 자, 요 그림은 어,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제가 한번 꺼내봤어요. 이게 뭐 폴링 웨지니 뭐 다 그림들이 직전에 보여드린 그림들이랑 다 유사하게 만들어지는데 한 번에 보시기에 좀 아, 유용하다. 이 정도는 좀 프린트 하셔갖고 뭐 책상 정도에 붙여놓고 계속 그림 보듯이 보셔도 유용하겠다 싶어서 제가 마지막에 붙여놨고요. 이런 사진들, 요 출처들 다 제가 아, 이렇게 있습니다. 자료출처, 참고 주소 이렇게 뭐 베이비핍스 닷컴이랑 아카데미 바이낸스 닷컴 음, 두 군데서 제가 가져왔어요. 영상 하단에 요 참고 주소 남겨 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한번 접속하셔서 설명도 한번 보시고 그림도 한번 보시고 또 내려받으셔서 어, 책상에 붙여 놓으시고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모든 분들 성공 매매를 응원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